이거 음식은 맞아?
네, 진짜 음식입니다. 정말 음식입니다.
현상적이네.
이 돈가스에 잡내가 하나도 안 나고 막 바삭바삭하니 막 미치겠어요.
자, 불닭 맛있었다. 대표님, 오늘은 또 왜 야간에 하는 겁니까?
네.
지금 밤 12시인데.
즐거운 마음으로 오셨는데 왜 그렇게
<laughs> 오늘은 또 어떤 콘텐츠로 부르신 거죠?
저희가 2025년 신메뉴 7종을 출시했지 않습니까? 고객님들한테 냉정한 평가를 받아보고 그리고 이제 어떠한 피드백이 오는지.
신메뉴 7종이면 어떤 게 나오는 거죠?
불닭볶음 김치우동, 그리고 더블 왕왕 돈가스, 그리고 아보카토, 붓카케 냉우동, 그리고 이제 생선가스, 그리고 베이컨 치즈 폭탄 볶음밥, 돈가스 찌개 정식, 돈가스 국밥 정식.
7종을 그럼 계속 상시로 판매하는 건가요, 이제?
찌개 정식, 돈가스 정식은 저녁 10시부터 오전 10시까지 이렇게 야간에만 특별로 판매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지금 어떻게 좀 모으신 거예요?
네. 인스타로 팬들을 불러 모았죠.
<laughs> 오늘 오신 분들은 다 우리 인스타나 유튜브 다 구독하시는 분들이겠네요?
네, 그렇겠죠. 네.
구독 확인 안 해도 되겠죠?
하십시오. 네.
<laughs>
<laughs> 꼭 하셔야 됩니다.
밤 12시 다 돼서 자정에 이렇게 오셨는데 쉽지 않으셨을 텐데 어떻게 오게 되셨나요?
너무 맛있다고 해가지고 그 스토리 보고 왔습니다.
좀 어떤 메뉴가 좀 기대되세요?
국밥처럼 이렇게 판다고 하던데 야간에만 파는 이 돈가스집 국밥이 얼마나 맛있을지 궁금해가지고 한번 찾아왔습니다.
이게 저희가 이번에 새로 출시하는 순두부찌개인데 순두부찌개랑 돈까스 정식으로 출시하는 메뉴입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이거 음식은 맞아?
네, 진짜 음식입니다. 정말 음식입니다.
나 땡 잡았어.
혹시 이거 왜 진짜 순두부찌개 맞냐고 물어보신 거죠?
나 그건 줄 알았어. 장난감. 모형인.
이렇게 순두부랑 돈가스가 같이 나오니까 좀 어떠신가요?
환상적이네요.
네.
계십시오.
드셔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돈가스가 엄청 바삭바삭하고 고기도 두툼하니 맛있고 그렇고 이 볶음 우동도 맵고 맛있는 것 같아요.
오늘 메뉴 중에 더 드시고 싶은 거 있으면 이거 보고 말씀해 주시면.
드셔보시니까 좀 어때요?
돈가스에 잡내가 하나도 안 나고 막 바삭바삭하니 막 미치겠어요. 소리 들리시나요?
ASMR 하시는 건가요?
네, 저만 먹을 수가 없어요. 가족들 데려오고 싶은 맛집이에요.
지금 드시는 게 어떤 거죠? 알겠어요. 드시고 드시고.
지금 아보카도 냉우동이라고 지금 메뉴 소개를 받았는데요. 보시면 여기 아보카도도 들어있고 뭐 망고, 그 다음에 여기 치킨, 가라아게, 가쓰오부시 이렇게 엄청 많이 들어있거든요. 요게 오묘하게 되게 잘 어울리고.
계속 져가지고.
지금 해물볶음 우동 드셔보셨는데 좀 어떠세요?
너무 맛있어요. 약간 매콤하면서도 지금 여기 들어가 있는 새우, 오징어가 쫄깃쫄깃하게 잘 씹혀서 네, 너무 맛있어요.
아니, 나중에 매장에도 방문할 의사 있으신가요?
당연하죠. 네.
지금 국밥은 드셔보신 거 좀 어때요?
돈가스집 국밥이라고는 안 믿깁니다.
오, 어떤 부분에서?
고기도 너무 야들야들하고 국밥집인 줄 알았습니다.
이게 지금 밤에만 하는 야간 한정 메뉴거든요.
네.
혹시 술안주로는 좀 어떨 것 같으세요?
아, 술안주로 좋을 것 같아요. 여기 그냥 김치 좀 넣어가지고 술국 같은 느낌으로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날 아침 10시까지만 밤에 야식으로 드시고 싶거나 아침에 출근하시기 전에 국밥 든든하게 먹고 싶으신 분들 위해서 만드는 시간 한정 메뉴라서 그렇게 좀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장.
냉우동 맛은 좀 어떤가요?
아, 너무 맛있어요.
네, 맛이 괜찮아요.
시원하고.
감사합니다. 불닭볶음면은 간이 좀 괜찮던가요?
완전 매콤하게 너무 맛있어요.
혹시나 좀 더 개선 사항이 있었으면 좋겠다 싶은 부분이 있을까요?
살짝 망고가 살짝 그냥 안 어울린다고 해야
네. 아, 망고가 이거 좀 떠는 느낌.
좀 맛있게 좀 드셨나요? 네! 마음에 드셨던 메뉴 한 번씩 손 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불닭 맛있었다. 불닭 왜 한 분밖에 안 계시죠? 두 명. 더블 왕왕 돈가스가 맛있었다. 오, 생선가스가 맛있었다. 오, 베이컨 치즈 폭탄. 국밥이 맛있었다. 나는 국밥 쪽이 괜찮았다.
돈가스 이게 제일 맛있었는데 그래서 다 먹었는데 이게 두 장 올라가 있는데 네, 양도 많고 엄청 바삭하고 이 소스도 특히 맛있었어요.
네. 왕왕. 정말 맛있게 드셔주셔서 이게 이 바른에서 선물로 빵 하나 드리겠습니다. 어떤 메뉴가 좀 제일 마음에 드셨나요?
저는 볶음류를 가장 좋아해서 지금 여기는 볶음 우동과 베이컨 치즈 탄 볶음밥을 먹었는데 그 나이프랑 숟가락으로 잘라서 먹으려니까 조금 불편해서 미리 좀 잘려져 있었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고 좋을 것 같습니다.
돈가스 집인데 다른 메뉴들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돈가스 집 같지 않은 게 좀 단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단점인가요?
예. 다 맛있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시식하신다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와, 지금 한 차례 좀 폭풍이 지나갔네요, 대표님.
네, 맞습니다.
대표님 나와서 좀 중간중간에 표정이나 이런 거 좀 보시라니까. <laughs>
지금 저도 이제 신메뉴다 보니까 거기에 초집중한다고 이제 손발이 좀 덜 맞았기 때문에 A부터 뭐 A, B, C, D, E가 있다면은 순서대로 착착착착 들어갔어야 되는데 A부터 시작해서 B를 건너뛰고 C를 준비하고 이래버리는 바람에 다시 이제 되돌아가서 다시 또 준비를 해야 되고 이런 과정이 있어서 뭐 5분 만에 준비할 수 있는 메뉴도 지금 뭐 한 15분 정도 걸렸던 것 같고 이제 거기서 조금 이제 시간이 조금 더 delay 된 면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
네. 네.
네.
신메뉴들이 이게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 가격대는 좀 대충 어떻게 좀 될까요?
네. 가격대는 일단은 10,000원 초반대부터 시작해서 지금 비싼 메뉴가 한 10,000원 중반 정도 형성이 될 건데, 저희가 지금 메뉴 중에서 가장 가격이 높은 게 곱돌이탕 카츠 메뉴가 16,900원에 형성돼 있거든요. 이제 그 가격에서 약간 이제 낮게.
언제쯤부터 좀 본격적으로 출시하실 예정인지.
일단은 지금 3월 4일부터 저희가 이제 리뉴얼 공사를 하거든요. 매장의 분위기를 싹 다 바꾸죠. 전부 다 다 업그레이드 시킵니다. 리뉴얼 오픈 때 오시면 완전히 다른 느낌의 매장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때 같이 이제 준비해서 지금 오픈할 예정입니다.
이제 새벽 2시쯤 다 돼가는데 이제 다시 또 자리를 지키고 계시는군요, 여기.
네. 네, 이제 시작이죠.
<laughs>
커피도 많이 들어오고, 네, 전체적인 우리 메뉴를 업그레이드 시키거든요.
오. 네.
고객님께 더 저희의 발전된 모습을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얼마나 어떻게 바뀐지 스포 한 번만 할까요? 살짝.
비밀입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그런 내용은 제가 이제 오늘 또 시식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고객님들이 제 스토리를 보면서 많이 소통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면 저희 인스타와 저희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계속 알려드릴 테니까 우리 계속 소통하면서 궁금한 점 DM 보내주시면은 제가 즉각 즉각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새로운 바른돈카츠 기대해 주시고 저희는 이제 더 맛있는 요리로 고객님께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또 곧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 구독.